밥 먹자.
맛있게 드십시오.
응. 밥이 아닌데? 아, 이것도 내 밥이야.
<laughs> 몇 알 드세요?
열 알. 야, 이거 세고 있을 때가 제일 짜증나.
와.
야, 두 알 또 반납해야 돼. 응? 오늘 좀 양이 많네? 음.
근데 대표님 성격에는 누가 옆에서 맛있는 거 먹어도 별 개의치 않으실 것 같다고 김인쌤이 말하던데요.
음. 음. 오, 잘하네. 뭐 어차피 뭐 내가 못 먹는데 어떻게 해. 그러면. 야, 이건 아무것도 아니야. 저번에 마프 엠버서더 모였을 때 진짜 첫 자리는 그래도 회를 먹었으니까 몇 점 주워 먹었거든.
네.
초장도 안 찍고. 근데 두 번째 교촌치킨 가가지고 전 메뉴 다 시켰어. 와, 그건 좀 냄새가 장난 아니더라.
냄새에 좀 예민하시군요.
응. 아, 내가 향이 강한 음식 잘 못 먹어.
음.
홍어 이런 거. 첫 끼야?
네.
음.
와.
너랑 기빈이 언제 바포 같은 거 안 찍냐?
찍긴 해야 되는데 다시 체급을 좀 올리고 싶어졌어요.
응. 바포 찍을 때,
역으로 하시게요?
어, 내 기깔나게 먹어줄게. <laughs> 지금 먹량도 늘었겠다.
음.
출장 뷔페 불러야지.
맛있으십니까?
이거 맛있다니까 진짜.
하루에 몇 개 드세요?
하루에 지금 네 끼?
오늘 적게 먹는 날 아니세요?
좀 적게 먹나요? 내일 많이 먹나?
제육덮밥을 더 좋아하세요? 돈가스를 더 좋아하세요?
글쎄, 난 제육이 더 좋은 것 같아. 그냥 몰랐는데 남자들이 보통 돈가스 아니면 제육이라 그러던데? 소울푸드가?
맞아요. 와. 이런 돈가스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.
그지? 경양식. 그냥. 응? 밥이 있는데 밥 또 있네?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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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아, 두 개 시킨 거야? 세트가 아니고?
네.
아.
한 개는 좀 모자라서.
다 드셨다고요?
응.
음.
숟가락이 뭐 딴 데 갈 데가 없어. <laughs> 왜? 생각보다 이렇게 막 반찬 여러 개 해놓고 먹으면 내가 먹는 속도도 속도인데 뭐 먹을까 이렇게 젓가락이 망설여진 시간 있잖아.
음.
그 은근히 뭉치면 그게 몇 분 된다고. 이건 뭐 망설일 수가 없잖아.
단순한 게 제일 좋아요.
음. 처음에는 와, 정해진 식단대로 하니까 진짜 먹는 게 재미가 하나도 없었거든.
네.
근데 이제 다이어트가 되면서 내 몸 상태가 바뀌잖아. 이 맛이 바뀌진 않았을 거 아니야.
어.
몸 상태가 바뀌니까 맛이 바뀌는 것처럼 느껴져. 아침에 일어났을 때 그 공복이, 그 공복 상태가 점점 진해져.
최면 거시는 거 아니죠?
아이, 나 나중에 해봐라 이거. 체면이 아니다 이거.
근데 진짜 별 상관 없으신가 봐요. 한 번도 안 쳐다보시네요.
아 이거? 쳐다보면 뭐해 못 먹는데.
어, 진짜 맛있다.
맛있겠지.
해물 순두부찌개예요.
음.
시장 어제 엄청 늦게까지 운동하시더라고요.
아, 어, 약간 요번에 바프 찍고 달라진 게 저번에는 바프 찍고 나서 바로 나와버렸었거든.
음.
그러니까 막 하기 싫은 거 억지로 했던 그런 느낌이고 이번에는 딱 찍고 나서도 운동 되게 재밌어 하더라고.
근데 확실히 체력이나 이런 것도 많이 좋아지셨고 수행 능력도 많이 오르셨더라고요.
많이 좋았어. 응, 많이 늘었어. 운동 계속 열심히 할 거라 그러더라고. 또 요즘 테니스에 빠져가지고.
근데 테니스 재밌을 것 같긴 해요. 제가 옛날에 잠깐이지만 스쿼시를 했었거든요.
음. 아,
팡팡 치면은 스트레스가 확실히 풀려요. 아, 그리고 맨날 정적인 거 하다가 최근 배드민턴을 한번 쳤어요.
음.
근데 막 그렇게 왔다 갔다 움직이니까 뭔가 좀 살아있는 것 같은 <laughs> 느낌이 나요.
그래서 사람들이 격투기를 좋아하나 봐.
음. 뭔가 너무 정적인 거는 에너지도 쓰고 물론 스트레스도 풀리겠지만 막 동적으로 움직이는 게 진짜 좋은 것 같긴 해요.
야, 아침부터 돈가스가 들어가냐, 너?
기가 막힌데요.
야, 근데 나는 지금 이 식사 패턴이 좀 나한테 맞는 게, 나 아침에 원래 밥 잘 안 먹거든. 아침에 뜨거운 걸 먹는 걸 좀 힘들어해 내가.
음.
그래서 아침에 그냥 뭐 프로틴 쿠키, 원래는 다이어트 안 할 땐 프로틴 쿠키에다가 그냥 두유 한 잔 하고 약간 그런 식이었는데.
수업을 하고 와서 그런지 괜찮은 것 같아요.
음. 음. 오늘 지금도 수업 있었구나.
요즘 회원님들이 좀 달라졌어요.
응. 왜?
이제 여름이고 하니까.
아, 열심히 한다고?
네.
음. 딱 그럴 시즌이긴 하다. 사월달. 아니, 너 안 왔으면 나 계속 잤을 거야, 아마 요즘에. 몸이 회복이 안 돼. 어제도 거의 한 열두 시, 한 시까지 잔 것 같아. 계속. 진짜.
오늘은 거기 가셔야 되잖아요.
응. 아, 이게 밥도 제대로 못 먹고, 이게 뭐야, 이게. 왜? 왜? 뭐 웃긴 거야? 왜 너만 웃어?
종종 신사한탄 하셔가지고. <laughs>
아, 사람이다 보니까 가끔 나오지, 가끔. 아, 진짜. 또 이러다가도, 어, 이제 사월, 벌써 육 일이야. 와, 진짜 이제 얼마 안 남았네. 비타민
보충제 중에 어떤 맛이 제일 맛있으세요, 개인적으로? 클리어 웨이 말고 임팩트 웨이요.
임팩트. 제일 많이 먹었던 게 스트로베리 크림이랑 초콜릿 스무스랑
음.
그리고 요거트 맛도 맛있어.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할걸? 요거트.
배부르다.
배부르겠다. 그 정도 먹었으면 나도 배부르겠다. 근데 교촌치킨 좀 버티기 힘들더라. 근데 버티기 힘들고 버티기 쉽고의 차이지 결국은 못 먹는 건 똑같잖아.
맞아요.
응. 결과가 똑같은데 내가 거기에 휘둘릴 이유가 <laughs> 약간 그런 느낌이었어. 어차피 못 먹는데.
교촌도 맛있지만 비비큐도 맛있잖아요.
응. 아, 그치. 아, 근데 냄새는 교촌이잖아.
뭘 제일 뭐... 아, 그래요?
비비큐는 딱 나왔을 때 프라이드가 걔네는 그거니까 메인이니까 딱 맡았을 때 기름 냄새밖에 안 나잖아. 교촌은 그 단짠 냄새, 간장 탄 냄새 막 이런 거.
음.
와, 미쳤더라 진짜 그거는. 그리고 지금 너는 혼자지.
네.
그때 나, 나 말고 한 일곱 명 있었어 앞에.
<laughs> 일곱 명이 동시에 맥주 짠, 교촌 찍.
일부러 그때 부르신 거 아니에요?
근데 닭만 한 다섯 마리 먹었을걸? 다섯 마리인가 여섯 마리?
아, 진짜요?
엄청 먹었어야 돼. 근데 내 기억에 약간 왜곡이 있을 수 있어. 한 세 마리 먹었는데 <laughs> 한 다, 다섯 마리, 여섯 마리 먹었다고 생각할 수도 있어. 너무 장시간 먹었어. 나 그때 아무것도 안 먹고 새벽 세 시까지 있었어. 물만 마시면서. 다이어트 잘 됐지.
잘 먹었습니다.
잘 먹었습니다.